프랑스 남부 여행 중 숙소 호스트 아주머니께서 요 근처에 진짜 예쁜 소도시들이 있어요 라고 추천해 주시니 안 가볼 수가 없죠. 현지인이 추천하면 그건 거의 공식 관광 코스 인증입니다. 그렇게 첫 번째로 향한 마을의 이름은 리일 쉬르라 소르그. 네, 저도 처음엔 주문처럼 들렸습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별명은 귀엽습니다. 프로방스의 베네치아. 도시에 들어서자마자 물의 도시라는 말이 딱 와닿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수로들이 여러 갈래로 뻗어 있는데 그 물빛이 햇살에 반짝이며 보석처럼 맑습니다. 수량도 풍부하고 수초들은 수중 발레라도 하듯 하늘하늘 춤을 춥니다. 운 좋게도 수로 옆에 시장장이 열려 있었습니다. 현지 시장은 진짜 보물찾기입니다. 각종 신선한 야채, 치즈, 과일, 그리고 손으로 만든 수공예품까지. 특히 팔찌가 어찌나 예쁜지 저와 와이프 둘 다 홀린 듯이 하나씩 겟. 백화점에서 깔끔하게 진열된 상품을 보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시끌벅적하고 오감이 바빠지는 시장 구경이 훨씬 재밌고 기억에 남는 법이죠. 아를이 마치 건조한 흙먼지 속 고풍이라면 리일 쉬르라 소르그는 촉촉한 운치가 가득한 고풍 도시 느낌이랄까요? 물이 있으니 분위기도 훨씬 부드럽고 낭만적입니다. 다음날 아침 새벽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숙소 마당에 떨어지는 빗소리가 너무 운치 있어서 나가기 전부터 감성 충전 완료. 오늘은 여유롭게 다니자라는 마음으로 출발했죠. 어제에 이어 또다시 소도시 투어인데 가는 길마다 포도밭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포도주가 맛있을 수밖에요. 한편 어떤 마을 입구에서는 갑자기 라벤더 밭이 짠! 드넓게 펼쳐져 있는데 그 옆엔 언덕 위 마을이 보이더군요. 주차장 전망대에 올라서서 바라보니 여긴 천국인가요? 아니면 내가 아직 안 깬 꿈인가요? 그 다음 마을은 절벽 위에 지어진 곳이었는데 길이 워낙 좁아 운전하는데 땀 좀 뺐습니다. 근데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작은 성당에서 내려다본 마을 풍경이 진짜 동화 속 한 장면입니다. 숲속 작은 마을, 그리고 저 아래 펼쳐진 포도밭에 정렬된 선들. 그림을 보는 듯 했습니다. 또다시 달려 도착한 마지막 마을은 제법 규모가 있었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조금만 올라가니 거리 시장이 열려 있었고 여기선 체리를 엄청 저렴하게 득템 하나 먹었는데 과즙이 폭발합니다. 비는 오고 언덕 위에서 바람도 솔솔 불어오고 그 속에서 성당과 마을 전경을 바라보니 이게 바로 진짜 프랑스 아닐까요? 소도시 여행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사람들이 몰려드는 유명 관광지가 아니기 때문에 관광객 수는 적고 오히려 현지인들과 자연스러운 접촉이 가능하죠. 꾸며지지 않은 날것 그대로의 프로방스를 느낄 수 있는 경험, 이런 게 진짜 여행인 것 같습니다.